중국이 저렇게 넓어도 내만한 실력자는 없다고. 그래 안 그래요? 아니, 어느 중국인이 에너지 주고, 대천사 넣어주고 천사 넣어주고 축복 넣어주고 백궁천국에 보내주는 권한 가진 사람이 있나? 어느 중국인이 천국 천사 가지고 있나? 없어요. 여러분들은 천군이야. 천사 또 있죠? 천사는 여러분 눈에 안 보여. 나는 보이는 군대와 안 보이는 군대를 가지고 있어요. 무시무시하잖아. <laughs> 이 아시아 전체 땅덩어리에서 한국의 대통령이라는 게 코딱지만한 거야. 맞아, 안 맞아요? 남자 몸에 페니스 하나 달려있는 거야. 얼마나 작아. 그래 안 그래? 그러니까 이런 나라의 전체가 중국 아시아 대륙이면 거기 페니스 달려있는 게, 그래서 우리는 한반도가 Peninsula. <laughs> Peninsula. 어? 안에 페니스가 달려있는 거야. 꼭 그렇게 생겼어. 근데 그 페니스 끝이 제일 기운이 센데. 거기가 인류를 창조하느냐 죽이느냐 하는 자리거든. 그래서 그 peninsula를 무시할 수가 없어요. 알겠죠? 여기 우리.